고래님 개인적으로 제 우상이신데 제 영상 한번 평가해 주시면 안 될까요? 평가해 줄 수 있지. 근데 뭐 제가 뭐라고 평가를 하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해달라니까.
지금부터 저희가 어, 장치와 토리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할 건데요. 일단은 이 영상은 제 동영상, 제 영상에만 올라, 제 채널에만 올라가 있을 것이고
친구야, 음... 문제점이 한 세 개 정도 지금 발견되는데, 첫 번째, 선풍기를 틀어놨니?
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할 건데요.
거의 뭐 정동진 바닷가인데 이 정도면은 선풍기를 좀 끄고 영상을 찍는 게 어떨까. 그 다음에 너가 좀 약간 이제 발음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볼펜을 물고 이렇게 발음 연습을 좀 많이 해주면 어 나중에 이제 유튜버 활동할 때 참 도움이 될 것 같고, 한 가지 좀 마지막으로 좀 아쉬운 게 있는데,
장치와 토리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할 건데요.
너가 분명 장치와 토리 콜라보레이션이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조금 더 맨정신에서 영상을 찍는 게 어떨까 싶어. 좋아, 잘했어, 좋아. 어, 훌륭해.